안녕하세요. 디스트레스TV DT입니다. 어제 설명드렸던 스토리지의 움직임이 현재 매우 좋은 상태로 가고 있어요. 일봉상 자, 7선과 50선 뚫고 현재 마감을 했잖아요. 그죠? 그렇게 된다면 오늘 목요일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죠. 밑으로 눌림이 나와서 7선을 터치를 한다고 해도 다시 올라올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왜냐면 이 양봉이 두 개라는 거, 이 두 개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올릴 의지가 있다라는 걸 뜻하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 마지막 거래량은 별로 없었지만 이제 음봉이 있잖아요. 50선을 맞고 떨어졌던 음봉, 이 음봉을 현재 넘어서서 마감을 했다는 거는 세력들이 현재 밑으로 더 내려가려고 하는 것보다는 올리려 하는 의도가 더 크다라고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설명드렸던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그런 현재 흐름대로 간다고 하면 메탈과 같이 아마 1.6달러에서 1.97달러를 목표 삼고 기다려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신규를 진입하려 하시는 분들은 오늘은 아마 밑으로 나올 수 있는 눌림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분할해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 밑에서 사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냥 기다리는 게 더 좋아요. 뭐 하루가 됐든 2, 3일이 됐든 또는 이번 주까지는 그 흐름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토리지를 업비트에서 보면 현재 4시간 봉에서는 RSI가 되게 과열권에 들어갔잖아요. 하지만 대부분의 이제 업비트도 그렇고 바이낸스도 그렇고요. 막상 이렇게 쏘고 올라갈 때는 지표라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뭐 많은 개인들은 이런 자리에서 그 과열권이기 때문에 아, 더 눌리겠구나, 많이 내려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때 대부분 그냥 쏴서 올릴 때가 많거든요. 메탈이라는 종목을 한번 다시 볼까요? 자, 메탈을 본다고 하면 자, 요 자리 때 여기서 올라가서 여기 위에까지를 보면 여기서 현재 RSI 고점에 받고 지금 조정을 이렇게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대부분의 개인들은 여기서 아, 더 내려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 한 번 더 세력들은 올리는 경향이 되게 많다. 왜냐하면 이제 다른 4시간 봉이 아니라 일봉상에서는 아직도 그 상승 중이라는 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스토리지로 돌아간다면 스토리지는 메탈이 현재 RSI가 일봉상 여기까지 올라와 있다고 하면 이제 시작이잖아요. 메탈 같은 경우도 일봉상 일목균형표의 구름대를 밟고서 쭉 올라온 것처럼 스토리지도 현재 이 여기 자리를 너무 일목균형표에서 다 좀 크게 볼게요. 죄송해요. 일목균형표를 해서 구름대를 넘어섰기 때문에 이 자리를 만약에 retest를 한다고 해도 그 다음 일봉상에서 쭉 올리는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죠. 이게 진짜 과열권이라고 해서 밑으로 빠진다고 해도 현재 밑에 있는 이 자리들, 그러니까 평행 매물대죠. 요 자리 이렇게 평행 매물대 안에 갇힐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여기까지 밑으로 다시 1200원 초반대로 내려온다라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비트가 다시 한 번 더 3만 8,000불, 7,000불 내려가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갈 일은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걸 좀 참조해서 공략하셨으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분할 매수를 하시면 좀 좋아요. 특히 이 상한선을 넘기 전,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4시간 봉에서 201선을 넘기 전에 매수를 들어가야지 그나마 저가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이 201선과 365일 사이에서의 매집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는 개인들도 같이 사도 된다. 하지만 넘어서선다는 거는 세력들이 이익 실현을 할 수 있는 단계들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런 구간들에서는 매수보다는 이익 실현을 하실 분들은 하시고 재진입은 그냥 안 하시는 게 더 좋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들고 계신 분들은 제가 어제 설명드렸지만 메탈처럼 한다면 이전 꼬리까지는 올라갈 수 있잖아요. 충분히. 그렇다면 이 상한선, 볼린저 상한선에서 한번, 그 다음에 여기 꼬리의 끝자리에서 한번, 그 다음에 마지막 남은 것들은 그냥 더 올라가면 좋으니까 거기서 아무 때나 매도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이게 돈을 순환시켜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스토리지라는 종목이 어제 말씀드렸듯이 몇 개월씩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익 실현을 하고 그 돈을 가지고 다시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라든지 그런 큰 메이저 코인에 재투자하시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어제 봤던 스토리지 한번 더 봤고요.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오늘 내일 지켜보고 다시 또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